영어 강사로 살면서 가장 안타까운 건 학생들이 영어를 잘하려면 꾸준히 듣고 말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걸 매일 실천하는 걸 너무 어려워한다는 거예요. 저도 한국에서 영어 회화를 배웠고 중학교 때 처음 영어를 접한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영어를 듣고 말해왔기 때문에 그 꾸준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누구보다 잘 알죠. 저는 뭐든 엄청 잘하는 건 아닌데 성실하게 또 꾸준히 하는 건 정말 잘해요. 그래서 제가 가장 잘하는 걸 하기로 했어요. 매일 꾸준히 영어 듣고 말하기 영상을 배달하자. 그것도 그냥 듣고 말하기가 아니라 교정영어 트레이닝 영상을 배달하자. 이 트레이닝 방식으로 딱 일 년만 꾸준히 하면 어휘력이 늘어서 막힘없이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되고 영어식 사고가 장착되다 보니 고급진 영어로 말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이건 제가 이십 년의 경험과 전공을 바탕으로 완성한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확실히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여러분이 얼마나 바쁜지 너무 잘 알아요. 그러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. 꾸준함과 영어 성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유글리쉬 모닝샷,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출근 시간 따뜻한 교정 영어 샷 한 잔씩 배달해 드릴게요. 지금 유글리쉬 모닝샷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매일 아침 배달되는 구독 서비스로 연결됩니다. 한 달에 커피 딱 한 잔 값이면 됩니다.